주님, 제가 차갑습니다. 제가 냉랭해졌습니다. 주님이 차가워진 몸과 마음을 어찌해야 할까요? 주님 도와주세요.
미진아, 미진아, 에어컨 좀 끄면 안 되겠니? 나도 춥구나.
오, 주님 오셨군요. 주님의 영광의 광채가 눈이 부셔서 이 죄인 눈이 부셔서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. 주님.
금열아, 전등이 너무 많이 켜져 있구나. 불 좀 끄자.
안녕하세요. 내수동교회 성도 여러분. 우리 교회 한 달 전기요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아시나요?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데요. 항상 여름 칠월, 팔월, 구월은 한 해 전기요금의 기준이 되는 달이래요. 우리가 조금 더 아꼈으면 소중한 헌금이 더 필요한 곳으로 흘러갈 수 있겠죠? 두세 사람이 모이는 곳은 가급적 선풍기를 이용해 주시고요. 불필요한 전등이 켜져 있으면 먼저 꺼주시면 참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기도하는 손길이 교회를 사랑하며 아껴 쓰는 손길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내가 코끼리라면 큰 코를 들어 주를 찬양.